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4월 9일 토요일이에요. 토요일입니다. 출발 준비가 끝났어요. 2시에 일어나서 지금 이제 2시 53분이네요. 거의 1시간 동안 출발 준비를 했습니다. 아침 시간 금방 가요. 3시 출발하는 거네요. 갈 길이 멀어요. 아직도 2684km 남았어요. 여기는 지금 이제 아시는 것처럼 지대가 높잖아요. 해발 2075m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움직이면 숨이 차요. 아침에는 제가 이제 팔도에서 한방차 말고 생강차도 샀어요. 그래서 생강차를, 할라피뇨 꿀차 말고 진짜 생강차를 탔습니다.
Turn left onto I-80 toward I-80 East.
그래서 여기 생강차 한 잔 마시면서 갈 거예요. 요거예요. 잘 안 보이죠? 깜깜해서. 여기 생강차예요. 오, 진하네요 아주. 두 개를 놓더니. 자, 요거 마시면서 또 한참 달려야겠네요. 그래도 오늘은 한 4시간 정도 달려야, 아니요, 3시간 정도 달리면 날이 밝아오겠어요. 지금 이제 동쪽으로 가면 1시간이 또 줄어들 거기 때문에 여기 3시간 정도 지나면 날이 밝을 겁니다. 자, 여기 80번 들어왔고요. 날이 밝을 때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저는 갑니다. 네, 6시 6분이 됐어요. 여기는 샤이엔이에요. 샤이엔, 와이오밍주에 샤이엔, 여기 샤이엔도 많이 왔죠, 우리가. 자, 보시는 것처럼 와이오밍주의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동이 트고 있어요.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여러 가지 표현이 있네요. 그렇죠? 일출, 동이 튼다, 해가 뜬다, 동쪽 하늘이 밝아온다. 또 뭐 있습니까? 날이 밝는다. 뭐 이렇게. 야, 진짜?
영어로는 그냥 sunrise예요? Sunrise? 영어로도 많은 표현들이 있겠죠, 그쵸? 자, 동쪽 하늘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또 다른 표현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 또 달려봐야죠. 동쪽 하늘 보면서 달려보자고요.
네, 여기는 네브라스카의 시드니예요. 시드니. 오스트레일리아의 시드니 아니고 네브라스카에 있는 시드니인데요. 지금 럽스에서 제가 건너편에 월마트에 가서 뭐 필요한 것 좀 샀어요. 제 트럭 안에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밥상으로 쓰는 테이블 그 서랍이 부러졌어요. 손잡이가. 그래서 꺼낼 수가 없어서 밥상이 필요해서 테이블도 사고 뭐 물도 좀 사고 그랬습니다. 월마트에서 건너편이에요. 저 건너편 월마트에서 물 사고 여기 온 김에 아침에 샤워 또 했어요. 정신도 차릴 겸 샤워 한번 더 했습니다. 제 트럭이 여기 있네요. 자, 그냥 앞으로 빼면 되겠어요. 앞차가 가가지고 테이블도 사고 물도 좀 사고 그 퓨즈 같은 거도 좀 다 샀어요. 워셔액도 더 샀고 coolant도 좀 더 사고요. 다 사놨어요. 자, 이제 또 다시 출발합니다. 네, 이제 다시 출발입니다. 9시 돼가고 있어요. 8시 57분이네요. 네, 이제 80번 들어가는데요. 제가 갔던 월마트가 저쪽에 건너편에 있어요. 저렇게. 저기 월마트는 제가 본 월마트들 중에 최고로 트럭이 많이 서 있는 월마트예요.
거의 그냥 truck stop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자, 또 달립니다. 계속 달려요. 계속 달리는 게 제 일이잖아요. 그죠? <laughs> 자, 6시간 동안 안 쉬고 갈 수 있으면 가보겠습니다. 한 번에 러브스까지 갈 수 있으면 가볼게요. 근데 지금 사실 한 번도 안 쉬었어요. 물론 월마트에 갔었고, 샤워하니까 조금 개운하긴 해요. 좀 refresh가 되더라고요, 샤워하면은. 그래서 이제 계속 갈 수 있으면 가보겠습니다. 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 네, 10시 14분입니다. 현재 저는 네브라스카 대평원을 달리고 있어요. 여기 동네는 팩스턴이네요. 팩스턴. 와이오밍하고 틀리게 네브라스카는 그래도 좀 더 이렇게 약간 좀 평화로운 것 같아요. 그렇죠? 평원이 와이오밍은 좀 와일드하고 여기는 그래도 조금 길들여진 평원처럼 보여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야, 소 싣고 가는 건가? Truck stop에서 저 트럭 옆에 오면 냄새나서 근처에 가기 싫어요. 자, 계속 달립니다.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컨디션이. 290마일 남았어요. 아직 한 400, 한 70km 정도 가야 되네요. 서울에서 부산 가는 거 정도 가야 돼요. 계속 갈 거예요. 이제 3시 반 정도, 4시에 정도에 도착하겠네요. 4시까지만 도착해도 괜찮습니다. 자, 네브라스카의 평평한 땅을 보면서 가자고요. 네, 방금 Central Time Zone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버지니아하고 1시간 차이에요. 1시간 차이입니다. 갑자기 1시간이 없어져 버렸어요. 10시 20분이었었는데요. 갑자기 11시 20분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동쪽으로 갈 때는 시간이 줄어들어서 마음이 사실 약간 급해지기는 해요. 그래도 지금은 여유가 많습니다. 월요일 아침까지만 가면 되기 때문에 오전에만 가면 돼요. 예, 오전에 갈 수 있습니다. 여유가 많아요. 네, 이제 80번에서 나갈 때가 됐습니다. 여기 이제 77번 South로 타고 나가서요. 여기가 몇 번이죠? 몇 번을 타러 가는 거죠? 55번인가? 아, 29번 타러 가는 거죠? 이제 29번을 타러 가는데 이제 로컬길 77번 따라서 조금 가다가 이제 러브스가 중간에 있습니다. 그 러브스에서 오늘 하루를 마감할 거예요. 이야, 지금 현재 시각은 3시 12분이에요. 4시면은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다 왔습니다. 러브스에 도착하고 있어요. 야, 여기 지금 여기 네브라스카하고 캔자스하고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농경지가 장난 아닙니다. 다 옥수수 밭이거나 뭐 밀 밭이거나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 이야, 정말 넓습니다. 토요일이기 때문에 뭐 트럭 세우는 거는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러브스 갑니다. 차가 하나 빨리 오고 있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멀리서 오고 있어가지고. 차 유리에 벌레들이 엄청 많이 부딪혔죠. 아침에 깨끗이 닦았는데 엄청 더러워졌습니다. 지금 제가 온 이게 2번 도로예요. 2번. 77번이었다가 2번으로 갈아탔어요, 제가. 자, 러브스로 들어갑니다. 자, logbook을 보겠습니다. 이제 10분 남았어요. 오늘 10시간 50분 운전했네요. 아, 983마일 밖에 안 남았네요, 이제. 내일 이제 한 또 650마일 가면 300마일이면 되는 거예요. 아, 맛있는 김치찌개 끓여 먹을 거예요. 제가 오늘 밥상 산 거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저기 Love's에 들어와 가지고요. microwave에다가 햇반 데우고 있어요. 제 트럭에도 microwave가 있는데 그 트럭에는 그 microwave 돌리려면 APU를 돌려야 돼요. 그래서 APU를 아껴야 되거든요. 여기다가 데우면 더 잘 데워져요. 햇반이 아주 뜨끈뜨끈하게. 트럭에서는 한 3분 돌려야 뜨거워지거든요. 근데 여기는 한 1분만 돌려도 아주 뜨거워집니다. 이렇게 못 뜨거워. 자, 여기도 뜨거워졌을 거예요. 오, 뜨거워. 됐어요. 두 개 데웠고요. 이제 트럭에 가서 요리를 해가지고 먹자고요. 구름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이야, 웨스턴 스타인데 이거 지붕이 좀 낮은 거예요. 와, 멋지게 생겼어요. 리퍼예요. 좀 기름 넣는 데가 복잡하네요. 제 트럭 옆에 하나는 왼쪽 거는 캔월스, 피터빌 Moving Company 트럭이에요. 처음 본 회사예요. Fireman이래요. 개인 회사인 것 같아요. Fireman. 똑같이 moving trucker가 이렇게 같이 섰어요. 이렇게 moving trucker 두 대입니다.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안에서. 자, 들어가 보자고요. 네, 지금 제가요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요 책상이 원래 이게 빠져나와 가지고 서랍처럼 그래서 이게 식탁이 돼야 되는데 <laughs> 부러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식탁을 하나 사왔어요. 아까 월마트에서. 좋네요. 여기다가 <laughs> 진작에 이거 하나 살 걸 그랬어요. 아주 좋아요. 아주 편하게 밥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밥할 준비가 다 됐어요. 이거를 끓여 먹을 거예요. 김치찌개. 한국 건데 일본말이 써 있는 것 같아요. 일본으로 수출되는 건가? 예. 네, 맛있게 식사가 준비되고 있어요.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김치찌개가 맛있겠죠? 저는 김치찌개하고 뭐 김치하고 마늘, 통마늘하고 참치하고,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좀 잘 먹어야죠. 침이 막 도네요. 이 김치찌개에는 약간 된장 같은 게 들어갔나 봐요. 된장 김치찌개예요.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거 밥 먹고요. 또 하루를 일찍 마감하고 일요일 새벽에 또 내일은 한 2시쯤에 출발할 거예요.
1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를 해야겠어요. 네, 잘 모르겠어요. 또 내일 돼봐야지 알죠. 자, 잘 먹겠습니다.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입니다.